자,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날씨가 오늘은 참 청명하고 좋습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오늘이 2024년 8월 30일입니다. 8월도 다 지나갔네요. 내일 하루만 하면 이제 바로 9월이 접어들고, 9월이면 또 이제 중순에 추석이 있고, 이제 바람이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해졌습니다. 여름이 아무리 더워도 또 가을은 온다는 것이 진리입니다. 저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정정해 보이십니다. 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민수입니다.
김민수 어르신.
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7학년 8반입니다.
7학년 8반요? 야, 근데 정정하셔요. 근데 그 전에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셨다고 그런 말씀을 들었는데 잠을 못 주무시고 그러셨어요?
예, 한 세 번씩 일어나고 그랬습니다.
세 번씩이요? 뭐 때문에 세 번씩이나 깨셨어요?
소변 보러 일어나는 거죠, 뭐.
아, 소변이 마려워요.
네.
근데 뭐 소변이 그렇게 많이 나왔어요? 일어나서 해도?
아니, 많은 양은 아니고 조금 조금씩.
예. 조금씩 나오는데도 그렇게 마려운 것처럼 느껴지죠?
네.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지금은 그런 증상이 없어졌어요?
네, 없었습니다.
뭘 잡숫고 그러셨어요?
여기 있는 그 신단.
신단.
네. 이거 해죽순으로 만든 신단을 먹고 하루에 두 알을 먹고 잤는데 그날부터 소변이 멈췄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아, 두 알 잡숫는데 소변이 그냥 멈추시던가요?
네.
야, 그러면 잠을 푹 주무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와, 참. 요즘 그것 때문에, 빈뇨 때문에 많이 고생을 하시던데, 혹시 옆에 다른 분들도 잡숫고 똑같은 반응을 보이셔요?
네, 그래서 지금 83세, 5세, 6세 되신 분들 내가 이거 드셔보라고 하니까 그날부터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걸 다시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다시요. 그러면 뭐 노인정 같은 데 가시면 어르신들이 굉장히 밤에 야뇨증, 빈뇨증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많을 건데 그분들한테 다 테스트를 해보셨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자, 이거 그러니까 효과가 그렇게 빠르고 좋다는 거죠?
네, 이 신단이 귀신같이 이렇게 잘 들어요.
예. 잘 들어요.
네, 그래서 이게 참 너무나 잘 들어입니다.
아, 잘 들어요. 예.
이건,
아, 그러시구나. 자신 있게 이웃에 권하고 계셔요?
네, 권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진짜 신단은 노벨상감입니다.
예.
노벨상.
노벨상.
네.
<laughs> 제가 노벨상 <laughs> 그렇게 받을 그럴 제목이 안 되는데요.
아, 너무 잘 들어요.
너무 잘 들어요. 어르신들한테는 뭐 최고겠네요.
아, 그러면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 가격은 한 알에 얼마 정도 해요?
이거 하나에 5,000원씩 합니다.
5,000원씩. 그러면 어르신한테 주문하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어르신 전화번호 하나 알려주세요.
010 7558에
010 7558
2088.
2088 김민수.
민수.
예, 어르신, 제가 이거 홍보 좀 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분들한테 좀 광고 좀 해주세요.
네, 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르신들 잠 편히 주무셔야죠. 그리고 잠도 이걸 잡수면 잘 온다 그러던데 잠 잘 와요?
아, 잘 와요.
예. 그러면 제가 오늘 방송 잘 올려가지고 어르신들이 정말 편히 소변 때문에 깨지 않고 편히 좀 주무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저도 돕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예, 여러분, 참고로요. 이 신단은 김민수 어르신께도 주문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 주식회사 황금손 각 지사나 대리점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주문하시면 바로 여러분들께 배송해 드립니다. 한 알당 5,000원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